본 영상은 오른쪽 상단, 어? 어디 갔지? 아, 네, 이거. 이 영상을 보시고 난 후에 시청하시면 더욱더 재미있습니다. 안녕, 나는 소닉이다. 오늘은 집사가 퇴사를 한 후 바뀐 나의 삶에 대해서 말해보려 한다. 보기 싫어도 봐. 그게 나를 좋아한다면 해야 하는 행동이다. 집사가 일어났다. 난 바로 얼굴을 숨기지. 뭐 별다른 이유는 없어. 그냥 내 얼굴을 보여주기 싫을 뿐이야. 이제 웬 담요를 들고 나가네? 저대로 그냥 나가버렸으면 좋겠다. 우라차! 팡팡팡팡! 젠장, 역시 다시 들어오는구만. 뭐야? 아, 아니 만지지 마. 아, 안돼! 이, 이럴 수가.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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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져져 버려. 그리고 지난밤 동안 다친 곳은 없는지 이상은 없는지 애기들을 살핍니다. 집사가 날 만지면 난 여기로 항상 도망을 쳐. 여기가 나의 침실이야. 최초 공개지. 집사가 밥을 먹네? 나도 먹으러 가야겠다. 자기는 맨날 맛있는 거 먹고 나는 지방 함유량이 적은 프리미엄 사료만 먹여. 자기는 맨날 라면에 탄산 먹으면서. 부럽다. 이제 집사가 계속 편집을 해. 그럼 나는 잠을 자. 난 밝은 불빛을 싫어해. 이제 곧 집사가 운동 갈 시간이야. 센스 있게 항상 밖을 나갈 때는 불을 끄고 가더라. 그럼 이제 신나게 돌아다녀. 집사는 자기가 밖에 나가면 내가 뭘 할지 궁금하겠지? 오늘은 문어 인형과 사랑을 나누는 날이야. 앗! 집사가 돌아왔어. 젠장. 난 다시 집사가 불을 끌 때까지 잠만 자. 그리고 불이 꺼지면 다시 나의 생활이 시작되지. 씩.